자, 이화산업이 좋다고 했는데 바로 탔, 아니, 바로 타면 안 되지. 제가 이화산업이 좋다라고 한 거는 지금의 움직임 자체가 좋은 거지 바로 타라고 하는 소리는 아니에요. 그리고 눌림에서 공략을 해야죠. 이 종목 좋아 보이는데 이러면은 잽싸게 타면 안 되지. 예? 늘 얘기하잖아. 눌릴 때, 눌림을 줄 때, 눌림을 줄 때 타야 돼요, 여러분. 아, 춥다. 감기 기운 있네. 눌림을 줄 때 타야 된다, 여러분. 자, 저게 저렇게 올라갔다고 해서 내일이나 모레나 해서 우리 전형적인 눌림의 패턴이 있잖아. 그 패턴에서 타야지. 예. 무조건 쫓아간다? 운이 좋아가지고 점점점 해서 올라가는 경우도 있어. 근데 그런 경우는 진짜 아마 확률이 10%도 안 될걸. 그래서 저 위쪽으로 올라가는 거는 웬만하면 기다렸다가 눌리면서 공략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. 오늘 이게 마지막이다. 그지?